강력한 정수를 지닌 생명체 발견. 맹독충 진화의 좋은 재료. 생명체를 파괴하고 정수를 융합해 새로운 변종을 창조해야 함. 넬리스 행성 표면의 고유 생명체 존재. 분열 갑충, 우아한 생존 방식으로 진화한 생물체. 분산된 신경계, 소멸 시 유체가 작은 생명체 두 개로 분열.
프로토스가 우리의 존재를 눈치채기 전에 분열갑충의 정수를 융합해라.
추가 정수 필요. 대왕 분열 갑충 근처에 있음. 정수를 맹독충 유전자에 결합. 강화 맹독충 전투 준비 완료.
훌륭해. 프로토스에게 새 친구들을 소개시켜주자.
쌍독충 변종. 폭발 시 작은 생명체 두 마리로 분열. 분열은 한 번만 발생. 지금 맹독충 전달 중.
놈들은 끝이야.
추가 맹독충 지금 도착.
성분이 지키라.
프로토스를 처리했다. 다음 실험을 준비해라, 아바투르.
스코리아, 자원이 풍부한 화산세계, 적대지역. 맹독충 수천 마리, 용암에 둘러싸임. 극한의 환경이 진화를 유도함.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적응 방법 터득. 새로운 변종 탄생. 용암을 피해 언덕 위로 도약 가능.
그거 쓸만하군.
적응에 성공한 표본들 지상에 흩어져 있음. 수집해야 함. 생존한 맹독충 이곳에 위치 모아야 함. 용암 상승 중 고지대에 머무를 것. 주기적으로 용암 쇄도 고지대를 활용해야 함.
이쪽에서 움직임이 무슨 일이야? 저것들 지금 뛰어오른 거야?
헤라클레스를 기지로 귀환시킨다. 어서! 저그가 접근하고 있다.
자치령 채광기지 광물 채취 중.
나도 보여. 새로운 맹독충을 한번 시험해보자.
정면 입구 방어 견고함. 맹독충 통과할 수 없음.
저 기지는 언덕으로 둘러싸여 있어. 이 맹독충이라면 기지를 돌아 뒤쪽으로 침투할 수 있을 거야.
자치령 채광시설 파괴. 실험 성공. 유전자 결합 준비 완료. 결정 대기 중. 새로운 변종.